전에 거는 써모스탯이 보면은 열려 있어요. 이렇게 이 상태로 멈춘 거예요, 얘가. 이러니까 이제 온도가 안 오르는 거지. 냉각수가 이제 적당히 막혀야 온도 제어가 되는데, 근데 얘는 비교를 하면은 얘는 여기 열려 있고 얘는 여기 닫혀 있죠. 그리고 얘는 여기 이제 뜨거운 물에 넣으면은 얘 열릴 겁니다.
영상으로만 봤지 이거 작동하는 거 처음 봐.
좀 걸릴 거예요. 얘 안 열리면 이제 대참사.
진짜 불량이에요.
에이, 설마요. 왜 안 열리냐?
진짜요.
Hey hey hey. 얘 심지어 82도인데 개방 온도가? 왜 택도 없는 거죠?
A few.
움직인다.
그러니까 좀 오래 있어야 되나 본데?
손으로 이렇게 하니까 움직여요. 고장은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움직이긴 하는데 조금 열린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닫힌 방향으로 더 닫히질 않아. 열린다. 아, 열린다. 슬슬 열리는 거 보이죠? 여기. 확실히 열렸잖아 이번에. 여기는 이제 식히면은 바로.
공랭 시켜 공랭.
그러면 이게 튀어나와 있던 게 점점 닫혀요. 이런 식으로 엔진 온도를 조절하는 겁니다.